아, 와, 이 집 짬뽕 국물 좋다.
우리는 육수 냅니다. 육수 안 그러면 나는 손님 안 받으십니다. 우리는 마늘도 많이 씁니다.
국물 끝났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요 시골에 있는 중국집인데 식당 이름이 칼국수예요. 근데 짬뽕 짜장면 옛날 스타일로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어서 오늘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자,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보시죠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은 미남미녀가 확실합니다. 진짜 여기는 몰라서 못 와. 저는 어릴 때부터 옛날부터 지나다니면서 포항 다닐 때마다 봤던 집인데. 안녕하세요.
예.
짜장면 한 개, 짬뽕 한 개 주세요. 외부인 출입 금지. 이렇게 방도 있고 난로 보세요. 이거 직접 하시는 거예요? 어머니가 직접.
내가 합니다.
아, 자, 짜장면. 그럼 혼자 하세요?
사장님하고 둘이.
아, 돌아가시면서 요리하시는가 보네.
사장님은 요리 안 하고, 예, 서빙만 하고.
아, 여사님이 직접 만들어주시는 짬뽕 짜장면입니다. 고기 냄새가 확 나네.
양파배 안 씁니다. 양배추는 안 씁니다.
홍합이 많네. 그 다음에 고기 있고. 아, 나 홍합 까는 게 제일 귀찮아.
<laughs> 우리 홍합은 싱싱해가 이뻐졌잖아요.
<laughs> 그렇네요.
되게 통통하잖아요. 통통하게 우리 거는 크잖아요.
홍합이 이렇게 커요. 이거 봐, 이렇게 다 커. 보통 보면 말라 삐뚤어졌는 거 그런 게 많은데 이 집은 홍합이 확실히 좋네. 상태가 깔 맛이 있네요. 이 집은. 보통 저는 까보고 잘 안 떨어지거나 오래된 느낌 나거나 하면 다 버리거든. 이거 봐, 툭 떨어져. 게나 이런 거는 없고요. 홍합하고 고기 위주로. 국물 색깔이 약간 좀 누리끼리하죠?
우리는 기름 안 쓰고 고기 자체 기름 그대로 씁니다.
네. 아, 볶으실 때
예, 예. 고기 자체 기름 그대로 쓰지 다른 기름 안 들어갑니다.
제가 올린 영상 중에 영천에 걸베이 짬뽕이라고 있어요. 그 집도 가보면 국물 색깔이 이래요.
그 집은 오뎅 안 들어갑니다.
맞아요.
예.
네, 거기 오뎅 들어가요. 자, 먼저 짜장면부터 먹어볼게요. 양은 한 이 정도?
응? 야, 이거 느낌이 어떠냐면 이 면이 찐득찐득해요. 지금 흡착된 상태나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잘 돼 있고 쫀득쫀득하고 찐득찐득한 면이에요. 겉도는 게 하나도 없네. 단맛은 살짝. 이 면 보시면 제가 설명드린 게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. 찐득찐득, 쫀득쫀득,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윤기를 많이 낸 그런 스타일하고는 조금 달라요. 국물 한번 먹어볼까? 아, 와, 국물 좋네. 칼칼하이. 와, 와, 이 집 짬뽕 국물 좋다.
우리는 육수 냅니다.
아, 국물 좋네요.
육수 내야 합니다.
아, 그럼 10시부터 장사하세요?
예, 합니다. 예, 육수 안 끓으면 나는 손님 안 받으십니다.
야, 국물 진짜 좋다.
예, 우리는 마늘도 많이 씁니다. 중국집에 마늘 200만 원치 가라 사가 간다 하면 아무도 없을 기다.
이게 왜 이런지 아십니까, 여러분? 이 홍합이 싱싱해서 이 국물 맛이 나는 거예요. 제가 저번에 소개했던 집 중에 그 주인분이 오징어를 시장 가서 직접 사와서 하신다고 했었거든. 밥도 냄비에다 밥해서 파는 중국집 있어요. 짬뽕 국물 먹고 제가 와 했었거든요. 역시 재료가 좋아야 된다고, 신선해야 되고. 이 짬뽕 국물 드셔보시면 딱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소리가 나올 겁니다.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야, 좋네. 국물 끝났다. 아, 좋네. 이 보시면 동네 배달하는 짬뽕처럼 생겼어요. 생긴 건. 근데 와, 이 국물의 깊이가 다르다. 깊이가. 마치 해물탕처럼 그 좋은 육수로 먹는 맛? 제가 좋아하는 뻑뻑하고 걸쭉하고 진하고는 아닌데 국물이 이 양파 씹을 때 국물이 배어 있잖아요. 아, 좋네.
아, 이 홍합이 싱싱하면요 다른 거 필요 없거든요. 사실 홍합 이만해. 홍합이 커요. 다른 기타 조개나 이런 건 전혀 없거든요. 흔한 그 꽃게도, 냉동 꽃게도 하나 없고, 딱 재료 들어가 있는 거는 홍합이랑 고기. 이게 단데 맛이 아주 좋네. 생긴 것만 보고 절대 판단하면 안 됩니다. 음식은 그냥 보고 아 무슨 맛이겠네, 절대 드셔보셔야 돼요. 아, 이거 면이 없어지는 게 너무 아쉬운데. 아, 이 집이 양파 맛있다.
우리는 양파만 쓰잖아요.
예, 양파 맛있어.
짜장면에도 양파만 써.
양파가 달달하면서 국물이 아주 잘 배어 있어요. 지금 이 상태에도 매콤해요. 근데 고춧가루 넣으시면 더 매콤하게 드시면,
고춧가루는 우리 농사지은 청양고추.
이거 직접 농사 지으신 거래.
예, 우리 농사 직접 지.
그럼 진짜 좋은 고춧가루네요.
그래요. 김장김치 해가지고 김치 떨어져 마만 여름이라도 콩국수 안 합니다.
국물 자체가 달라요. 아! 그 집도 국물 좋잖아. 멸치 육수, 거제도 여사님이 볶아주신 그 집. 딱 그런 국물이에요. 거기서도 느꼈지만 짬뽕을 먹으면서도 몸에 나쁠 것 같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드는. 훌륭하다. 훌륭해. 와, 짬뽕 사장님 맛있습니다. 한적한 곳에 외로이 있는 중국집인데, 아니, 중국집입니까? 칼국수집입니까? 뭐 식당입니까? <laughs> 콩국수도 팔고 돼지껍데기도 팔고 국물이 달라요.
예, 다 된다고 이제 육수 낸다니까. 사골 육수하고 홍합하고 이어가지고 육수.
홍합은 어디서 사오시는데요?
포항 가가지고 일주일에 3번 사와요. 그래 홍합이 그만큼 싱싱하죠.
야, 저 어제 술 안 먹었거든요. 안 먹은 술도 깬다. 아, 국물 정말 좋네. 좋다. 이거 아이가 짬뽕. 이게 짬뽕. 휴무는 어떻게 돼요?
없어요. 우리는 나가만에 갈 데도 없다.
하면 <laughs>
<laughs> 예, 예, 아닙니다. 아이고, 그거 할까봐.
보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아, 이장똥 말씀하시는구나.
예, 그 저기 장독 이어놓고, 큰 단지 저 이어놓고 있어요.
아, 많이 파세요.
예, 맛있어.
아, 너무 잘 먹었어요.
예.
수고하세요. 살아있네, 막. 어이? 음식은 정성이야. 정성.
Plenty of room at the Hotel California. What a nice price. Bring your alibi.